두 번째 문제는 x가 없는 경우입니다. 연습 문제 1번을 보겠습니다. Y 곱하기 y2-는 2y-의 제곱입니다. Y에 2계 도함수가 있고 1계 도함수의 제곱이 있어서 매우 어려운 문제처럼 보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 y-를 z로 놓으면 z는 dx분의 dy가 됩니다. y2-는 z를 한 번 더 미분한 꼴이기 때문에 z-를 구해야 되는데 z-는 dx분의 dz가 되고 이를 dy분의 dz 곱하기 dx분의 dy로 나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치환해서 dx분의 dy를 z로 치환했기 때문에 대입하면 z-는 dy분의 dz 곱하기 z가 됩니다. X가 없는 경우 핵심 풀이 방법은 바로 z-를 dy분의 dz 곱하기 z로 놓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를 원식에 대입하면 y 곱하기 dy분의 dz 곱하기 z는 2z의 제곱이 됩니다. 양변을 z로 나누게 되면 y dy분의 dz는 2z가 되고 변수 분리하면 z분의 1 dz는 y분의 2 dy가 됩니다. 양변을 적분하면 로그 z는 2 로그 y 플러스 적분상수 c1이 되고 이를 묶으면 로그 z는 로그 c1 곱하기 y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z는 c1y의 제곱입니다. 다시 z가 dx분의 dy이므로 이를 대입하면 dx분의 dy는 c1y의 제곱, 그리고 변수 분리하면 y제곱분의 1 dy는 c1dx가 됩니다. 양변을 다시 적분하면 마이너스 y분의 1 equal c1x 플러스 c2가 되고 y를 기준으로 써보면 y는 c2 플러스 c1x 분의 1이 됩니다. 참고로 c1, c2는 상수이기 때문에 굳이 마이너스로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원래 문제에 y의 2계도함수, y의 1계도함수, y 함수가 있는데 x가 없는 경우이므로 이걸 미분했을 때 생기는 미분변수 dx, dy, dz 중에서 dx를 제거하고 식을 정리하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2계 미분 방정식에서 x가 없는 경우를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y2- 플러스 1 플러스 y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y-의 제곱은 0인 경우입니다. y-를 z로 놓으면 z는 dx분의 dy가 되고 y2-는 z-이기 때문에 z-는 dy분의 dz 곱하기 dx분의 dy로 쓸 수 있고 이는 dy분의 dz 곱하기 z가 됩니다. 앞 페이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 식을 원식에 대입하면 dy분의 dz 곱하기 z 플러스 1 플러스 y분의 1 곱하기 z의 제곱은 0이 됩니다. 양변을 z로 나누고 변수 분리하면 z분의 1 dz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분의 1 dy가 됩니다. 양변을 적분하면 로그 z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로그 y 플러스 c가 됩니다. 이 식을 풀기 위해 z로 정리하면 z는 2의 마이너스 y 플러스 로그 y분의 1 플러스 c가 되는데, 지수함수의 특성은 지수함수에서 지수의 덧셈은 곱하기로 쓸 수 있기 때문에 z는 2의 마이너스 y승 곱하기 2 로그 y는 상수되어 y분의 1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2의 c승이 남게 됩니다. 즉 z는 2의 마이너스 y승 곱하기 y분의 1 곱하기 2의 c승이 됩니다. 이를 정리하면 y분의 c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y승이 됩니다.
한 번 더 말하지만 역시 2의 상수승은 역시 상수가 되기 때문에 굳이 2의 c승으로 쓸 필요 없이 그냥 c1으로 써도 됩니다. 다시 z 대신에 dx분의 dy를 대입하면 dx분의 dy는 c1 곱하기 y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y승이 되고, 이를 풀기 위해 양변에 y 2의 y승 dx를 곱하면 y 2의 y승 dy는 c1 dx가 됩니다. 이를 적분하면 좌변은 y 2의 y승 마이너스 2의 y승이 되는데 우변은 c1x 플러스 c2가 됩니다. 따라서 y-1 곱하기 2의 y승은 c1x 플러스 c2가 됩니다. 좌변의 적분을 확인하고 싶으면 적분법에서 배웠던 부분적분 방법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해는 사실 y equal 형태로 정리하기 어렵기 때문에 음함수 형태로 이렇게 써도 무방합니다.